몽골 가겠다 선배님.
나를 맞춰봐.
나를 맞춰봐.
몽골에서 살고.
아, 우리 지금 나를 맞춰봐 게임하고 있어.
아, 나를 맞춰봐.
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1부터 10까지 셀 수 있는 게 몇 개인지, 그러니까 나만 알고 있는 거를 물어보고 제일 가까이 맞추는 거.
아.
예를 들면 막 신체 비밀, 막 10살 밤 10시에 내가 한 말, 막 이런 거. 또, 아, 그래서 내가 아까 질문이 내가 1부터 10까지 셀 수 있는 나라 언어가 몇 개일까?
나오미랑 연애를 시작할 때 고백했던 장소.
와.
땡.
대학생이야, 대학생이야.
고백했던
진짜
내가 고백해서 받고 싶은 장소를 떠올리고 있어.
아니야, 아니야. 그런 데 아니야.
야,
한강, 한강.
그런 데, 아, 그런 데 아니야. 내가 100% 그건 아니야. 받고 싶은 장소 그런 데 절대 아니야.
라면집.
땡.
나오미 간사님 지방.
아니야.
강의실.
아니야.
나 혼자
미아리 김치장? 미아리 김치장?
서울이 맞아.
소장님들. 어, 뭐야?
아니야, 사귀었으니까 왔지.
봐봐.
아.
사귀었으니까 왔지.
사귀기 위해서 온 거 아니야?
그렇지, 사귀기 위해서 나랑 사귀자라고 했던 그 강령을 있는 장소.
아, 약간
교수님 방. 아, 나 이거 들은 것 같은데?
강의실, 강의실. 정상적인 곳.
오토바이 타면서.
아니야.
오토바이 타면서.
아니야.
정상적인 곳이 아니에요?
야! 나랑 사귈래?
정상적인 곳이라고 볼 수 있지, 기본적으로.
길거리.
아니야, 아니야.
아, 길거리 아니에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저 한동대 나왔잖아, 내가. 한동대가 어딨어? 거기 그래.
우와.
바닷가.
그렇지!
서울에서 그 사람들이 너무 무관심해서 내가 연속으로 이걸 3번 해도 사람들이 아무도 모를 거다라고 얘기했어.
그럼 네 노래 문제야?
이거.
아니야.
살살 뛰기
엉덩이 까기?
팔꿈치 만지기. 아니?
뺨 때리기?
아, 씨. 정신 차려! 머리카락 세개 뽑기.
아니.
어.
화장실 세 번 가기? 아니, 코딱지 파는 거. 코딱지.
아.
에이.
서울에 돌아다니면서 코딱지를 3번 파도 사람들이 모를 거라고 얘기했어.
아.
사람들이.
누가 코 파라고 하면 너 왜 코 파세요? 이러고.
아니, 내가 서울을 다니면서 코를 되게 많이 파는데 아무도 몰라.
아무도 모르는.
모르는 그냥
야, 지나가! 아, 왜 뽑았어? 이럴 수 있잖아. 야, 뽑을 수 있잖아.